학폭 논란으로 모든 연기 활동을 중단했던 배우 지수씨가 복귀 의지를 드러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수씨는 지난 이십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지수로드에 Movie Vlog Documentary Episode one The End of Tunnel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지수씨는 담담한 표정으로 홀로 기차에 탑승했습니다. 거의 한 사 년이 된 것 같다. 이런저런 많은 일이 있었다. 이번에 군대도 다녀왔고 그리고 저한테 있었던 안 좋은 이슈들을 얘기했던 친구들과 오해도 풀게 됐다. 천천히 이제 다시 해보려고 준비 중이다 라고 근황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공백기를 터널과 비유했는데요. 불안함과 초조함이 느껴진 순간 누군가 내게 터널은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했다라면서 일상으로 돌아와야 한다라며 복귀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후 대학로로 향한 지수씨는 추억이 담긴 곳 중 하나라면서 새롭게 연극, 뮤지컬 무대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 단편 영화를 만들고 싶은 마음, 영어로 된 작품을 해보고 싶은 마음 등을 내비쳤습니다. 지수씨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온라인 커뮤니티에 학교폭력 폭로글이 올라오며 학교폭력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며 사과했던 그는 출연 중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하고 입대했습니다.